반갑습니다. 고정균입니다. 정치하는 분들 인사말 들어오신 게 아니기 때문에 좀 구체적인 말씀 대신 이제 선거법 때문에 의견이라는 전제하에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미주 아파트가 44년이 됐습니다. 얼마 전에 30년만 지나면 안전진단을 받지 않고 재개발 재건축을 추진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이 됐습니다. 건너편 보시면 65층짜리 빌딩들이 들어서 있죠. 거기는 왜 사업성이 높고 올라가고 왜 우리 지역은 안 될까? 지구 지정이 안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쪽은 균형발전 촉진지구로 지정이 됐었습니다. 제가 서울시의회에서 도시관리위원회 부위원장 할 때 제가 통과시킨 그 지역이 바로 건너편 65층 빌딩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반대했었어요. 너무 높다고. 그런데 저희가 균형발전 촉진지구라는 명분, 또 집창촌이라는 명분, 없애야 된다는 명분 때문에 올렸습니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요. 300% 이하기 때문에 사업성이 없죠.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700만 원대에 한 평에 건설비가 나왔는데 지금 막 960만 원, 1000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지금의 300%의 35층 이하는 사업성이 없어서 여기 계신 분들 개인 부담금이 한 5억 원 내외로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 비용 내고는 정말 못하시죠. 그래서 아까 밑에서도 잠깐 말씀을 개인적으로 드렸는데 명분이 필요합니다. 여기 바로 미주아파트 건너편에 있는 청량리 제기동 전통시장을 현대화하는 사업, 스마트화 도시 현대화하는 사업으로 같이 묶어야 됩니다. 그래서 결정권자인 오세훈 시장과 국토부의 명분을 주어서 발표를 하게끔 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지금 여기 지역은 약 25만 명에서 30만 명의 인구가 집중화되는 교통 대란 지역입니다. 한 4년, 5년 후가 되면. 그러면 여기는 거꾸로 높게 올린다고 하게 되면 반대를 합니다. 더 복잡해진다고. 그래서 청량리 제기동 전통시장이 강북 지역에 300만 명의 먹거리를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거기하고 같이 묶어서 종상향으로만 될 것이 아니고 균척지구처럼 지구를 지정해야 됩니다. 단위로. 그래서 조금 좀 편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업성을 높이게 하는 명분은 오세훈 시장이 여의도에 금융허브로 1,500%를 줬고요. 녹지 문화 역사 지역으로 종로에서 나오는 지역에 1,200% 줬습니다. 여기도 명분을 만들어야 됩니다. 교통 집중지역 전통시장 활성화 대책에 같이 묶어서 돼야 됩니다. 여긴 역세권도 안 돼요. 역세권은 작은 지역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약도 많습니다. 종상향은요, 아파트만 해줄 수가 없습니다. 뒤에 주택가도 올려줘야 돼요. 그럼 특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이런 명분을 만들어서 거꾸로 오세훈 시장이 발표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금융허브, 청계 녹지 역사문화지구 만들듯이 여기도 교통집중지구, 청량리 이제는 활성화시킬 수 있는 강북 지역의 최고의 다시 도시를 만들겠다. 이런 명분을 줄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동대문구나 서울시에서 거꾸로 여러분들이 제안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동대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민분들이 정말 좋은 아이디어를 내서 갖고 오셔서 시장한테 명분을 만들어 달라고 직접 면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정도만 의견을 드리고요. 제가 내는 공약들은 받아보신 분도 있고 대부분 못 받아보셨을 텐데 오세훈 시장과 정무부 시장 또 시장실에 직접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다 보고가 돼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선거 때문에 발표를 못하고요. 모르겠습니다. 후보가 결정되면 오세훈 시장이 발표해 줄 수도 있고 만약에 선거 끝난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종합해서 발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분들께서 노력을 좀 더 해주시면 사업성 높이고 용적률 많이 높여서 아마 재건축 재개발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요. 힘을 좀 내시고 의견을 모아주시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